일단 녹화 시작하고요. 제 라스 총 십육만 육천 템 세팅이랑 좀 알려드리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팬텀 피닉스를 거의 그 상의 장식이나 머리 장식 빼고는 다 맞췄고요. 마스크 같은 거 빼고요. <laughs> 아니요 뭐. <laughs> 팬텀 피닉스 방, 카드 옵션 방어력에다가 치, 피공, 치뎀, 치화 아이템이, 그 다음에 상의 치화, 엠피, 치뎀, 참고로 지피까지 있고요. 삼 호 뽑아놨고요. 그 다음에 어차피 여기 상의 같은 경우는 공공 엠피 한 줄, 그 다음에 피공 세 줄에다가 치, 치뎀 공 치화 방이고요. 장갑은 치, 치뎀에다가 공격력 치뎀 치화 엠피 해보고요. 이건 사업이에요. 신, 신발 같은 경우는 엠피에 피공 피공 두 줄에다가 치뎀 치화 그 다음에 엠피에이 한 줄이고요. 그 다음 망토 같은 경우는 한 줄이 공격력 없는 빼고, 그 다음에 치뎀이랑 공격력 치화이죠. 참고로 무기 같은 경우는 대망의 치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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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드고요. 그 다음 치화 치뎀 피공 피공이죠. 이거는 참고로 캐시보 캐시예요. 머리 장식 같은 경우는 임시로 쓰고 있는데 치화 치뎀이죠. 그 다음 마스크도 치화 치뎀. 핀트 팬텀 피닉스 상의 같은 경우는 이게 그나마 잘 떠가지고 이거 쓰고 있고요. 팬텀 피닉스 하의 장식은 치화 엠피 치뎀 공격력이고요. 그리고 팬텀 피닉스 파이 장식 공격력 치뎀 치화, 팬텀 피닉스 귀걸이 엠피 해먹는 공격력 디피에이였고요. 이거 이렇게 총 이렇게 맞춰놨고요. 그리고 저희 길드는 일단 모집하겠습니다. 길드 광장에 보시면은 길드 보통 같은 경우 길드 눌러가지고 보통 길드에 뜨거든요. 근데 길드 없으신 분들은 광장 광장보다는 길드 마크장 길드 찾기 있으니까 저 같은 광장 들어가 찾아야 돼서 이건 이해 부탁드리고요. 일단 저희 길드 일단은 시로단 치면은 나오고요. 검색하면 나, 나오고, 참고로 저희 길드는 일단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많이 받아들이고요. 아마 일주일 안에는 너무 미성숙할 땐 바로 추방, 길드 추방이 있으니까 꼭 이해 부탁드리고요. 길드 같은 경우는 미리 상세 말해 써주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녹화 여기까지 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그럼 로바.